또 멸치야? 왜 맨날 멸치 반찬이야? 엄마, 다른 반찬 해주면 안 돼? 엄마, 멸치 먹는다고 키 크는 거 아니야. 그거 다 거짓말이야. 키는 유전이야. 엄마가 160이고 아빠가 170인데. 나도 커봤자 아빠만큼만 크겠지. 엄마, 우리 갈비 먹자, 갈비. 응? 애들 맨날 입에서 비린내 난다고 한단 말이야. 이것 봐. 오늘 멸치냉장국, 멸치볶음, 멸치 계란말이. 온통 멸치투성이잖아. 나 그러다가 멸치 되겠어. 엄마, 생선 중에 제일 작은 게 뭔지 알아? 바로 멸치야, 멸치. 나 밥 안 먹을 거야.